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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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experiment will sort out capable of the incompetent. <laughs>

근데 우리가 더 빠르다고 안 해서 어떻게 는 거야? 어, 맞아. <웃음> <웃음> 섭섭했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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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애들 바로 배들 개 많네. <목소리> <목소리> 음. 한 번은 이미 위에 올라가 있 d 9 8 a n 니 여기 위에 애들 있합니다 되kl 도끼銀 가드 셀렉 티머굉장 수류탄던지도망가길래 e p 라 a 는데 u n d I suspected subjects, but never mind. It's got you. e t y u e l 어 t t e r t h a t 아니 애들 많이 봤는데 왜다 안보이지? 블라다 이거 어 간다 안되지 따라갑니다. 여기 그 실패 깔았어, 형님. 아, 이거. s u b j 어이, 뭐야, 친구 있나 본데? 응. 시못 먹겠네. <laughs> 시체 없는데 못 먹어. 시대 하나 건졌다 와. 경탄 중탄 남는 거 있으면 좀 주실 분. 섹시아 스나이퍼 해비엠 어 강선 가핫업 히어 스시 모르겠으니까 할게요 근데 제친구어제 친구 어디 지너 강선서 나 햄록이야 이게 에너지 탑에너지 아무 에 강선스 어나나 푸딩 팔만이가 뭐? 경탄좀 나써야지이마아나니나발밖에 없어 아 진짜 나 잠들렸다 버렸잖아 방금 끝인거야경텐션 There is a new kill e a d e r 나다나다 I have a subject in view 잡으러 가야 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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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, 도 있고 어 위에 있어 위에 우리, 우리, 우리 야 세요 아, 이따, 아, 가사이즈 여기 올라갈 o t t a c h 니다 Let's go. 10m. Pop, p o 한 놈, 한놈 저기, s 기 o t t e d 기 h e r e enemy s p o 우리 다 enjoy y o u 거 b o d 아 l o n o 아 o o m a d n 이거던 s o 다리 밑에 던지세요. 다리 밑에요. 이렇게 길 한복판에 던지는 게 아니고 바다 누가 빨아줘. 오아 We're a l r 야 되니까. 다리 밑으로 던지면서. 이거 좀 말도 조금 빨아 일로가 아니라 빨아 이래야 되는거 됩니다. 아로 자, 바로.

Reloaded I still see everything. Why will the MR here? All on I could do that. Recharging shield. 아, 아이템 맛있는 거어 아이템 맛있는거 많았는데. 리알포어 뭐야 못 주고 있었어요? <웃음> <웃음> 아니 죽은 줄 몰랐는데? <laughs> 아니, 아니, <laughs> <여기 누워있다고> <laughs> 몰랐어요, 정말로, 정말로. <laughs> 아니, 이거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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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니, 아 아니, 아아 <웃음> <웃음> 어 앞에 저기다 저 도망간다 한명 잡아도 돼한명 냅다 냅다 저기, 저기. 걔 도망가는데 저기서 개 도망가는데 딸피 남았다 농보 세발 맞췄어150 들어갔으니까. 니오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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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오오키라니오키 좋아. 봤지내런구 네, 하기. 알고고 나오면 알려 주세요.

이야여기에그거있 먹었어. 여기 배우면... 몇모르겠 이미 있어. 뭐. <웃음> <웃음> 가방이 너무 작아.

여기다, 가까운 장소 여기다, 여기다, 3레벨 어, 나이스 여기다, 여기다, 3레벨 여기다, 여기다, 3레벨 여기다, 여기다, 3레벨 여기 있어요 여기 쉴드인가봐요 나그거만 있으면 된다 이제 우리 이동해야될거 같 조준경. 가시죠 여 okay. Closing. Let's go I disco. like pushing limits as much as the next guy. <laughs> 제가 뭐, 열었어요. 또 어. 빠는 거 있는데 왜안 그래? 그래? 자리가 없어요. 가방이 없어요. 몸에 나서 꺼내서 달는 Extended Heather Macia Level 1. 이제 가는 끝 이제 근데 이제 안빨 거예요. 4분도밖에 안 남아서. l e 거 상관없잖아. 그거 꽉꽉 차면은 못 빨아. 앞에 총소리. 총소리나 좀 들려. 여기 대답. 집에 대가 박스 많아요. Extended heaven b a g yeah. Leather too. f i x f l a t l i n e yeah. 싸우러 가야되나? 어디해세 응. 군데야, 세 군데. 야, 침실가자 분명히 어떡하라고. p 어 e t u e a s k e e m e k e e e r e 오른쪽에 데드박스가 있어요. 그거 맞다. 그 루리앱에서 모르는 사람들이할때 어떤 사람 하는데 꼭 이렇게 말하면은 그거 할때라알았 알아, 알아들었다고 내가 들었다. 확인 이렇게 꼭 계속 말하더라. 데드박스 있어요 그러면 확인 저기 앞에 저기 있어요 확인. 얼마 안되는 <laughs> 아 뭔가 좀 어색해가지고 게임, 게임하는데도 그렇게까지 막 열심히 하던뭔리서 응, 그냥 싸우는 느낌인데 그지 총소리만 나고 <목소리> 아, 네. <목소리> 하나 어나 떨어졌고 저기 위에서 지금 두 남았어요 세 아, 저기 독가스 펼쳤네 위에 그래서 애들 내려와 어, 어, 옥상에 있네 더 위에 저 독가스 빠진 데 위보다 위에 아래에도 있다 이게. 아래도 올라가고 난리 났네 지금. 나맥냅자 우리. <laughs> 자. 약한근죽이고 지금 근데 가가지고 완전 도더야 올라가면. 이다 바로 우썸 내려 안려 여기 여, 연기 있는 애 내가 한명 다운시켰다. 연기 쪽에. 아, 옥상 어, 예. 또 내려와요? 음. 하나 또 내려왔어요. 연기 쪽에. 마지막 팀 마지막 팀 마지막 team. 마지막 team. 마지막 t e a 코스틱 하나 남았어요. 코스틱. 아래 아 아래 내려와요 내려가 오 잡았다. 네, <laughs> 와 이건 판 좋았다 진짜. 어 오늘 하루에 두 번이나 했어.